거대 제국 앗수르가 난공불락의 도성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성을 삼 년 만에 정복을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가 삼 년 동안 물러가지 아니하고 사마리아 성을 정복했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것이고 그 사실을 잘 알았을 겁니다. 그런 힘을 가진 앗수르가 군대를 몰아서 남유다 자신의 수도 예루살렘으로 내려왔을 때에 큰 위기에 봉착했고 공포에 떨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히 앗수르를 대적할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앗수르 왕에게 그냥 처음부터 복종을 하고 말았죠. 속된 말로 꼬리를 내렸고 그들의 요구사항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는 생각하기를 앗수르 왕이 자신들에게 요구하는 요구사항이 있었으니까 그것을 들어주면 적어도 나라는 안전할 것이다 라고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을 들어줬지만 앗수르는 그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예루살렘을 정복하려고 했죠. 그때서야 히스기야는 자신의 행동이 잘못됨을 깨달았다라고 했습니다. 그 깨달음의 모습이 침묵이라. 하나님 앞에 침묵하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해결책을 새롭게 찾는 것이었다라고 했죠. 그는 침묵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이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책이다라고 하는 결론을 도출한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얘기가 오늘 이사야 삼십칠 장 일 절의 내용이죠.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옷을 찢었고 베옷을 입었으며 하나님의 전으로 나아갔다. 앗수르가 처음 공격해 왔을 때에 히스기야가 성전을 갔었습니다. 그때는 성전에 뭐하러 갔냐면 금을 벗기러 갔었죠. 금을 벗겨서 앗수르 왕에게 주면 앗수르 왕이 물러갈 것이다 생각하고 성전에 갔었는데 침묵하고 묵상한 이후 지금 또다시 성전으로 갑니다. 이 성전에 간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함입니다.
성전에서 금을 벗기고 있는 히스기야의 모습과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는 히스기야의 모습은 참 다릅니다. 장소는 동일한 성전이지만 행동하고 있는 히스기야의 모습은 다르죠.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동일한 교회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도 히스기야의 이 두 모습처럼 우리의 모습은 상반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를 하고 난 뒤에 거기서 머물지 아니하고 주의 종을 찾습니다. 이 절 마지막 보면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냈다라고 말합니다. 왕이 보낸 사람은 엘리야김과 셉나 뭐 이런 사람들입니다. 앞선 장에서 히스기야는 앗수르가 위협을 하고 겁을 주고 유대의 방언으로 얘기할 때 바로 이 엘리야김이나 이 셉나 같은 사람을 앗수르에게 보내어서 아람 방언으로 말하지 말고 유대 방언으로 말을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했더랬습니다. 바로 그랬던 이 신하들을 이제는 주의 종에게로 보내고 있죠. 자신의 신하들에게 명령을 하는 장면에 있어서도 히스기야의 모습은 변한 것을 보여줍니다. 그가 침묵을 통하여 자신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선택하려고 했던 일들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깨달은 이후 성전에서의 모습과 신하들에게 지시하는 장면들이 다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소위 인간적인 방법에서 영적인 방법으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그런 변화는 새로운 회복, 소위 승리를 가져옵니다. 히스기야가 변한 모습으로 이사야를 찾았다는 것을 하나님은 당연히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에게 아주 명쾌한 답변을 주십니다. 그것이 육 절과 칠 절이죠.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내 영을 그들 속에 둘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가 파죽지세로 밀고 내려오는 군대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깨갱했고 요구사항을 덜어줬고 빌어드렸습니다. 앗수르를 두려워했을 때는 앗수르를 섬기면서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두려움은 더 커졌고 나라는 더 큰 위기에 봉착하고 말았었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왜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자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은 히스기야에게만 국한된 말씀은 아니죠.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항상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사실 세상은 두려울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더 크고 무서울 때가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보다 대적들의 방법이 훨씬 많을 때 우리는 세상이나 환경이 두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에 가장 쉽게 선택하는 방법은 그 두려운 존재를 섬겨버리는 거죠. 그 두려운 존재와 같은 편이 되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 세상에 항복하는 거죠. 세상 방법을 선택하는 거죠. 그러면 문제가 쉽게 해결될 것이라 생각하는데 이게 영적인 착각인 겁니다. 절대 세상 섬긴다 그래서 같은 편이 된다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 때부터 정해놓으신 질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두려워해야 될 존재가 아니라 싸워 이겨야 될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의지하면서 세상을 향하여 거룩한 도전장을 던질 줄 알아야 합니다. 히스기야가 그렇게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예측할 수 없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한 영을 보내겠다. 알 수가 없습니다. 뭔 얘기를 하는지. 죽은 자가 십팔만 오천 명이었으니까 이십만 명 정도는 왔지 않겠습니까? 이십만 대군이 지금 성을 둘러싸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한단 말인가? 영을 보내겠다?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죠. 근데 결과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 곧 하나님의 영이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죽였더라 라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결과를 보니까 아, 그 말씀이 그 말씀이었네. 결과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 머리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만드신 것도 이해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도 이해할 수 없고, 죽었는데 살았다고 하는 것도 이해할 수가 없고, 그분이 하늘에 오르신 것과 다시 오신다고 하는 것들도 우리의 머리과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나간 시간들을 보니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들이 다 현실이 되었고 사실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나에게 믿음으로 다가올 때 우리가 바로 기이한 역사의 주인공됨을 알게 되는 겁니다. 히스기야도 그러했습니다. 제국 앞에 무릎을 꿇었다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두려워했던 앗수르를 향하여 도전장을 걸고 하나님을 경외했을 때에 하나님은 예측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는 방법으로 앗수르를 무릎 꿇게 만듭니다. 제국주의자들은 전통적으로 군대를 확장하고 큰 군대를 갖고 군사력이 막강해지며 세상을 지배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은 군사력을 키웁니다. 초현대판의 군사 무기들을 만들어서 자국의 힘을 자랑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자랑했던 그 제국의 군사력이 결론적으로 자신들의 나라를 지켜주느냐, 또 우리가 이것을 지나간 과거를 되돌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는 거죠. 애굽이 이스라엘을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부리고 있는데 출애굽하는 그들을 얼마든지 쫓아가서 다시 잡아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특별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최고의 군대를 가지고 왕이 직접 추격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든지 잡아올 수 있다고 무기 하나 없는 저들쯤이야 식은 죽먹기라고 생각하고 추격을 했겠지만 그 애굽의 모든 군사력과 군인과 왕조차도 애굽 홍해에 수몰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애굽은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이등 국가로 전락하고 말았다 그랬습니다. 더 이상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 군대를 가지고 있으면 세계를 지배할 수 있겠다 생각했겠지만 그 이후 회복되지 않습니다. 앗수르는 어떻습니까? 오백 년 동안 제국을 이룬 나라라고 그랬습니다. 본문에 나와 있듯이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앗수르 군대, 군대가 움직이면 전부 다 찔끔 오줌을 쌀 정도로 겁을 먹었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한 영에 의하여 십팔만 오천 명이라는 군대를 잃고 난 뒤에 부끄럽게 퇴각했고 고향 땅 돌아가서 암살을 당함으로 그 이후 이 앗수르는 바벨론에 정복당하고 맙니다. 거대한 제국이 한순간 사라지는 그 순간의 자리에 히스기야의 하나님 앞에 기도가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죠. 세상은 항상 군사력, 힘, 재력 이런 것에 연연하고 그것에 만족하고 그것을 붙들고 그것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뜬구름이요 붙잡을 수 없는 무지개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생의 마지막 끝날 때 깨닫게 됩니다. 잘못 살았다는 것. 아이고, 이걸 위해서 내 인생에 이렇게 살아왔냐? 라고 허무하게 끝나버리는 참 안타까운 인생들 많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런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추구하는 것이 마치 진짜인 것처럼 착각해서 우리도 그들처럼 추구하다가 그들처럼 탄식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들을 깨달아야 됩니다. 히스기야를 통하여 앗수르를 두려워하다가 더 큰 처참함에 빠졌던 것을 교훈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이 놀랍게 변하여 승리가 되는 장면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새로운 각성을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분명히 해결책을 주시겠다라고 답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상황들이 눈에 보이게 좀 좋아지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앗수르는 더욱 기고만장해서 히스기야를 모독하고 위협하고 백성들에게 겁을 주었습니다. 십 절에 보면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아라. 주의 종을 찾고 주의 뜻을 듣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앗수르는 더욱 주의 백성들을 위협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기도 하신 이후에 사탄이 주님을 미혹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기도하고 가장 맑은 상태에 사탄이 찾아온다는 사실. 세상 속에 속되게 살아갈 때가 아니라 영적으로 가장 깨끗했던 상태에 사탄이 찾아왔듯이 하나님을 찾고 금식기도하고 회개기도하고 선지자의 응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앗수르의 위협은 사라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헷갈리죠. 말씀을 들었는데, 기도했는데 왜 이러는 거야? 여기서 또다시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히스기야는 바로 그럴 때에 더욱 기도하고 주를 붙잡았죠. 십칠 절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회방한 모든 말을 하나님 직접 들어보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이전에는 그 두려운 말 앞에 꼬리를 내렸던 히스기야가 더욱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그 놀라운 대역사가 일어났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나서 각성하고 믿음으로 더 잘 살아봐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살아가는데 세상이 우리 앞에 꼬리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더욱 기고만장하여 우리 앞에 다가올 때도 기죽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